봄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게임하면서 일하는 느낌인가요? 재밌게 하면서 돈도 버는 느낌인가요?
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뭐 맨날 11시간씩 하잖아. 11시간씩. 회사 다녔으면 진작에 퇴사할 사유고요. <laughs> 근데 내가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는 오늘 저의 옷 스타일은 사이버펑크입니다. 사이버펑크에 보니까 애들이 다 위에는 약간 탱크톱을 입고 바지는 짧은 걸 입은 다음에 겉에는 이런 옷을 입고 있더군요. 사실 이 옷은 KDA의 아칼리 옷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아칼리 문양이 이렇게 있다는 것이죠. 제가 원하는 핏은 약간 좀 어깨는 이렇게 드러내면서 그 사이버펑크의 그 느낌을 주고 싶었거든요. 이거 제 머리예요. 염색 개쩔게 됐죠? 미쳤죠? 이거 진짜 제 머리예요. 요거 좀 색깔 더 빠지면 더 이쁠 것 같아. 여기 진짜 진하거든요? 보면은 요 밑에는 핑크색 이쁜데 여기가 진짜 진해요, 보라색이. 그래서 보면 여기 딱 진한 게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좀 빠져야 될 것 같아. 아유, 건희님들.
2077년이면 진짜 운 좋으면 살아는 있겠네.
그때 가면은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너무 오래 살고 싶지 않아. 예를 들어서 건강한 상태로 자식들이나 주위 사람들한테 피해 안 끼치는 상태로 내가 내 몫을 하면서 살 수 있으면 그게 이제 상관없을 것 같거든요. 노인 돼서 방송해달라고? 근데 진짜로 나는 그런 생각이 들어. 어느 정도 방송이라는 게 타고나야 되는 그런 게 있잖아. 그런 끼를 감추지 못할 것 같아. 나는 어느 정도 그냥 방송에 끼가 있는 거잖아. 그래도 끼가 있는 친구들은 보면 막 음악 잘하고 이런 친구들은 감출 수가 없잖아. 내가 할머니 돼서도 방송할 것 같기도 해. 내가 나중에 그렇게 할 거야. 손녀한테 보여줄 거야. 어떻게 보여줄 거냐면 이제 다락방 같은 데다가 내가 그동안 입었던 코스프레 옷을 이렇게 아이언맨 옷 전시하듯이 쫙 해놓고 유리관 안에다가 이렇게 딱 백정봉을 이렇게 전시해놓고 이제 나중에 이렇게 손녀가 오면은 할머니 오늘은 어디 가는 거야? 세순아, 할머니가 보여줄 게 있다. 할머니 여기가 어디야? 이러고 내가 딱 불을 딱 켰는데 바바바 바바 이러면서 쫙 할머니 이 할미가 예전엔 말이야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런 것처럼 이제 할 수도 있겠죠. 뭔가를 할 수도 있고. 귀엽다냥. 저는요 숲을 보고 나무를 잘 못 보는 성격이에요. 나무를 자주 보려고 노력하는데 나무를 잘 못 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계획하지 않은 일이 일어나면 짜증나. 되게 짜증나는 편이에요. 그게 크게는 1년이고 작게는 한 달, 그 다음에 더 작게는 그날 그날 어느 정도 계획을 짜오거든요. 근데 만약에 오늘 하루 내가 정해온 대로 안 되면 팍 짜증이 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좀 많이 나아졌어. 근데 또 내가 옛날에는 내가 계획적인 성격이 아니고 되게 유동적인 성격이어서 친구랑 만나서도 야 우리 오늘 어디 갔다 어디 갔다 어디 가서 어디 하고 이렇게 하자? 이게 아니라 뭐 그래서 어디 갈 건데 그냥 여기 있자 귀찮은데 약간 이런 타입이에요. 지금도 사람들 만나면 그런 편이긴 하거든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일에 있어서만 그런 것 같아. 일. 게임을 계획적으로 하지도 않거든요. 쉬는 날 보면 나는 오늘 뭘 하고 뭘 하고 얼마나 쉬고 뭘 해야지 이게 아니거든요. 근데 일할 때만 좀 그렇게 계획적으로 바뀌고. 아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은돌이에 한해서는 진짜 절대로 절대로 그게 없습니다. 왜냐면은 그건 또 다른 것 같아. 약간 자식, 일 이런 거는 좀 다른 것 같아.
봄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게임하면서 일하는 느낌인가요? 재밌게 하면서 돈도 버는 느낌인가요?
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그날그날 당연히 다르긴 한데요. 저는 게임하면서 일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재밌게 하면서 돈도 버는 느낌은 그거는 약간 롤 할 때는 이제 마음이 편안해서 상관이 없는데 일단 방송을 오늘 누르는 순간부터는 이거는 내가 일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책임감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나는 뭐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테니까 뭐 니들 보고 싶으면 봐라 막 약간 이런 마인드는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어. 왜냐면 이제 나쁘게 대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하는데 나는 이런 게임을 오늘 할 거고 사람들이 내 방송에 대해서 좋게 생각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주로 해요. 그리고 그게 이제 게임이라서 좀 그건 있는 것 같아요. 맨날 11시간씩 하잖아. 11시간씩. 주 6일 셋째 주만 이틀씩 쉴 수 있고 어쩌다가 15시간씩 굴리고 13시간씩 굴리고 이런다? 회사 다녔으면 진작에 퇴사할 사유고요. 그거는 퇴사 사유예요, 진짜. 근데 내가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할 수 있는 거는 안 힘들어서 체력이 너무 좋아서가 아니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어서인 건 맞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이상적으로 막 아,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하면서 막 너무 행복하게 막 돈을 벌어 이거는 <laughs> 아니에요. 솔직히 현실적으로 말하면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일은 일이고 게임 재밌는 건 재밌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스트레스도 그에 따라서 따라오는 것도 있고 자리가 자리니만큼 많은 사람들이 보다 보니까 또 어쩔 때는 또 관심이 고플 때도 있고 어쩔 때는 너무 불필요한 관심을 받을 때도 있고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백성을 굽어살피는 임금 관종이라 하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직업 만족도는 지금은 높아요. 지금은 높은데 이번 년 초쯤에는 약간 많이 흔들렸어. 그때는 약간 솔직히 확실히 좀 힘들기도 힘들었지만 그때는 약간 이거 되게 씹덕 같으니까 알아서 걸러 들으세요. 되게 사람들한테 진심으로 노래가 안 나왔어. 내가 노래를 부르는 게 진짜 내가 너무 행복하고 막 좋고 이래서 노래 부른 게 아니고요. 뭔가 마음이 다 잡아지는 그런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몇 달 가지 않더라고요. <laughs> 성격이 그 몇 달 안 가더라고. 비 내렸다 금방 개 있는 느낌? 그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흑화한 건 아니었어. 흑화한 건 아니고 약간 현타?
아, 맞다. 책임감으로 리액션한 거네. 책임감으로. 왜 내가 이렇게 뭐 열심히 해서 얻는 게 있나? 약간 이거랑 그래도 열심히 봐주신 분들이 있으니까 너는 너의 책임을 다해야 돼. 이게 두 가지가 공존을 해서 막 내가 너무 좋고 막 내가 너무 행복하고 노래 부르고 싶고 막 이래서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지나간 얘기니까 할 수 있지만 이제 말을 못했지. 지금은 이제 다 완치됐기 때문에 이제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 그래서 그때는 솔직히 말하면 IRL 하기가 싫었어. 왜냐면 IRL 하면 우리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소통을 얘기를 해야 되는데 나는 별로 하고 싶은 얘기가 없어. 나에 대해서 별로 얘기하고 싶지도 않고 그 다음에 막 뭘 봐도 별로 무덤덤하고 갖고 싶은 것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약간 이런 상태였어. 근데 사실 사람 살면은 누구나 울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난 지금 더 많이 나아졌다고 생각해. 그게 있었기 때문에. 누구나 그런 게 오지 않나요? 어렸을 땐 사춘기 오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도 뭐 학교 다닐 때 뭐 회사 다니면서 뭐 같은 일 있고 저도 비슷한 거죠. 그때 옆에 누가 있느냐가 중요하지. 예를 들어 그때 만약에 나를 너무 괴롭히는 사람들만 주위에 있었으면 내가 아 진짜 말을 안 할란다 이러고 때려쳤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은돌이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제 감동적인 얘기가 감동적이었다면 돈으로 표현해주세요. 돈을 많이 벌으세요. 많이 벌어서 여기다 다 쓰세요. 어때요? 제 얘기가 마음에 드셨나요? 돈을 많이 벌란 말이야. 빨리 취업을 하란 말이야. 취업을 해서 좋은데 취업하란 말이야. 여기다 다 탕진해. 나 진짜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진짜 진심 진짜.